안녕하세요. 이수연입니다. 나는 이삼칠 살릴 나실인. 복음이면 다 된다. 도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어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해요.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을 떠나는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 떠난 인간은 마귀의 자녀가 되어 불행하게 살다가 지옥 가게 되어요. 그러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 구원자를 보내주셨는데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그리스도의 일을 하셨어요. 참 왕으로 오셔서 마귀를 박살내시고, 참 선지자로 오셔서 하나님 만난 길 되시고, 참 제사장으로 오셔서 우리 모든 죄를 용서하셨어요. 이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그리스도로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요. 하나님의 자녀는 행복하게 살다가 죽어 천국 가게 됩니다. 함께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저는 하나님을 떠나 죄와 사단과 지옥 권세 아래 살았고 내 힘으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죄인임을 깨달았습니다. 이런 나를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지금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영원토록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